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 인천 부평역에서 도보 5분 안에 있는 초역세권 위치의 신축 3룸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최초 분양가보다 1억 2천만 원, 3천만 원 인하된 가격으로 지금 할인 분양 중이에요. 방 3개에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향후 GTX-B 노선 호재로요. 집값 상승과 미래가치가 큰 위치에 있습니다. 방 3개 너무 넓게 잘 나온 오늘의 집이요. 지금부터 내부 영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집장만TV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 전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 비앙코 스타일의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이제 키 큰 신발장 큰 사이즈로 3칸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중간에 거울로 포인트를 줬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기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일괄수동 스위치 이쪽에 잘 들어가 있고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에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어요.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먼저 이렇게 주방이 보이고요. 이제 분리형으로 된 거실이 보여요. 먼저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왔고요. 넓은 길이감을 자랑하는 아트 월과 소파월이에요. 자, 왼쪽 보시면요, 이제 아트 월인데요. 타일을 옆으로 누워서 시공해 가지고요, 큰 길이감을 자랑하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쪽에 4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한 소파월이에요. 소파월도 길이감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면의 창 또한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막힘 없는 조망권을 자랑하는 집이에요. 앞으로 평생 막힘이 없어서 평생 조망권에서 이제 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쪽 끝으로는 이제 부평역이 보이고요. 자, 위에 상부에 한번 보시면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공기순환 장치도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앤틱한 조명이 이쁜 거실이었어요. 자, 주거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이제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이제 주방이고요. 동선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깔끔한 이제 화이트톤 상부장에 이제 우드톤 포인트를 주는 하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한 대 들어간 사이즈 충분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넓은 사이즈 싱크볼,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앤틱한 조명의 식탁 등도 굉장히 멋있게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판상형 구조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안쪽에 있는 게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 사이즈 너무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이쪽 보시면은 창문도 크고 넓게 잘 뺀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고급스러운 방염 벽지가 들어가 있고요. 한쪽에는 이제 포인트 벽지로 이제 포인트를 준 거 볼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에서부터 살펴보면요. 자, 이렇게 통풍창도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변기 시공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수납장에 세면대도 설치된 거 볼 수가 있어요. 안방 욕실이 조금 작긴 하지만은 그래도 문을 닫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정도 되니까요. 이 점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 너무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시는 게 안방과 두 번째 방 거실창이 다 한 면을 바라보고 있어요. 자, 이래서 채광과 통풍이 굉장히 잘 좋은 집이고요. 방 사이즈도 넓게 크게 잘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따뜻한 느낌의 고급스러운 벽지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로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베란다 방이고요. 베란다 방에 들어가게 되면은 따뜻한 느낌의 파스톤 이제 방염 벽지 돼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방 사이즈도 너무 크게 잘 나왔고요. 안쪽에 이제 베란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베란다 보시면은 앞에 이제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 세탁실로 활용 가능하고요. 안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이어가지고 이쪽에 이제 지저분한 짐들 있잖아요. 안 보이게끔 안에다 놓고 보관하기 용이하실 것 같아요. 자, 세탁실로도 사용한 베란다이기 때문에요. 이 방을 그냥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추천드릴게요. 드레스룸 겸용 작업 공간을 쓰시기에도 괜찮은 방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메인 욕실 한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로 들어왔어요. 안에서부터 보시면요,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한쪽 면에는 포인트 타일로 포인트 준 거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시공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따로 젠다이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요. 수납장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서 이쪽에 젠다이 겸용, 수납 겸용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쪽에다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이제 인천 부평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을 자랑하는 집이었어요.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최초 분양가보다 1억 2천만 원, 3천만 원 이하에서 지금 할인 분양이어서 부평에서 가장 저렴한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향후 GTX-B 노선 호재로 이제 집값 상승 요인과 미래 가치가 큰 부평이에요. 영상 오늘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